안녕하세요, 미니머루입니다. 원래는 cellular 버전, GPS 버전 상관없이 아이폰이랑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만 됐었는데 그렇게 안 하고도 가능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 업데이트 하면서 과연 가능해졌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제가 사용하는 모델은 애플워치 시리즈4 44mm cellular 모델입니다. 먼저 cellular 상태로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어서 이제 카톡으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원래 같으면 이 화면에서 로딩이 걸리거나 여기까지 들어갔다가 카톡으로 들어가게 되면 카톡 내용이 안 보이고 로딩 화면만 떠 있었습니다. 근데 지금은 보면 이렇게 카톡이 발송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제 메시지를 한번 보내보겠습니다. 이렇게 나가지면서 메시지가 전송이 됩니다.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애플워치 단독만으로 이 카카오톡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핸드폰을 들고 다니지 않아도 애플워치만으로 전화를 받고 카카오톡을 하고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. 이 애플워치에 대해서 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